네, 반갑습니다. 빠르게 입장들 하시고요. 오늘 바로 생방송 진행하도록 할게요. 와, 어제요, 여러분, 제가 점심을 잘못 먹었었나 봐요. <laughs> 아주 난리도 아니었습니다. 네. 자, 계속 우리 오늘 공부해 가면서 매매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생방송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25년 오늘 2월 19일 오전이죠. 네, 오전 생방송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세력의 흔적을 찾아서 매매하는 차트 매니저입니다. 오늘 장이 조금 어제에 비해서 조금 천천히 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자, 올려드렸죠. 요거 확인하셔야 돼요. 뭐예요? 양 지수 차트예요. 지금 차트를 아예 한번 볼까요? 자, 아, 코스피 아주 멋집니다. 아, 코스피 아주 멋져. 왜냐면 갈 때가 되었어요. 사실은 작년 7월서부터, 그죠? 24년 7월서부터 이렇게 빠졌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바닥권을 어떻게 해서든지 지켜주는 모습을 보여줬고, 그리고 나서 우상향으로 딱 틀어놓은 거거든요. 오늘도 아주 좋은 흐름들 나와주고 있는데, 지수를 견인하는 거는 당연히 뭐 대형주들이겠죠. 그래서 이렇게 분위기가 좀 좋아진다라고 하게 되면은 투자자들이 막 들어와요. 막 들어오는데, 제가 이 방에다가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렇게 상승이 나온 거예요. 지금 보시면 요 자리 이렇게 요만큼 상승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 조정구가 조정을 좀 주고 간다 라고 한다라고 하면 지금 요 자리예요. 코스피는 요 자리만 지켜내면 되고요. 2600선, 요 자리만 잘 지켜준다라고 하게 되면 분명히 여기에서 이런 식으로 조금 조정을 주다가 이렇게 상승이 나올 수가 있겠죠. 코스피 괜찮고요. 코스닥 괜찮네요. 그죠? 아, 이거 여기에서 조정 주었고, 그죠? 조정 이후에 상승 나왔고, 요 자리를 뚫어줘야 돼요. 요 자리 코스피처럼 어디에요? 여기 요 구간이죠. 딱 요 구간이에요. 요 구간, 요 박스권을 얘가 이제 뚫어줘야 됩니다. 얘가 여기를 뚫어줘야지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지수 계속 체크해 가면서 매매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소룩스를 좀 볼 거예요, 여러분. 그리고 오늘 속보가 있었어요. 자, 볼게요. 어떤 거냐 그러면 이거를 지워버리고 새로 말씀을 드릴게요. 자, 오늘 어떤 속보가 있었냐면, 자, 우리가 일단은 수익을 지금 내고 있는 종목들 먼저 간단하게만 좀 말씀을 드리자면, 자, 무료주로 나갔었죠. 뭐예요? 맥스트예요, 맥스트.
맥스트. 맥스트 무료주로 어제 그제 그죠? 매매를 했었고 지금 한 12% 정도. 그리고 OCI 홀딩스 드렸었죠. 우리 주학타에서 드린 거예요. OCI 홀딩스 지금 상승 오늘만 해도 크게 상승 나왔죠. 그리고 이제 계속해서 제가 말씀드렸던 것 중에서 이녹스라던가 이런 애들은 안 끝났어요. 탑코미디어 이런 애들 안 끝났거든요. 충분히 더 상승이 나올 거고 지금 <clears throat> 저는 <clears throat> 추격을 들어가려고 하는 게 뭐예요? AP 위성 추격 자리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수익들을 내고 있는데 어제 자 시간외 때 시간외 때에 상을 마른 종목이 있었어요. 근데 시간외 때 상을 만다라고 해서 무조건 다 좋은 게 아니라 시간의 거래량을 보셔야 되고요. 첫 번째 거래량을 보셔야 되고, 두 번째는 뭐예요? 이 호가들이 다 잠겨 있어야 돼요. 쭉 호가들 다 잡아먹고 위에 딱 버티고 있어야 되는데 어제 우리가 공략하고 있는 종목 중에 시간에 상간 종목이 있었는데 얘가 잠시만요. 화면이 너무 아래로 돼 있어. 얘가 물량 테스트를 좀 하는 것 같아요. 물량 테스트. 그래서 어쭈 요것 봐라. 요것 봐라. 물량이 얼마나 나오는지 보는 거예요. 시간 외 상을 딱 말아 놓으면 단기 트레이더들은 막 매도 물량이 막 쏟아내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를 보면서 아, 매도할 사람들이 아직은 얼마가 있구나. 이거를 물량 테스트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에 이제 속아 넘어가면 안 된다. 지정가로 매도를 걸어 놓으면은 체결이 되시는 분들도 계시기는 한데 요렇게 물량 테스트를 좀 하고 있어가지고 제가 지금 오늘도 계속 째려보고 있는 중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어떤 속보가 있었냐면 오전 장전에 나왔던 속보 중에 하나가 트럼프가 2월 안에 2월 그죠? 2월 달 안에 푸틴을 만난다라고 해요. 푸틴을 트럼프가 만나는데 여기에 지금 젤렌스키는 뿔이 이만큼 나 있죠. 왜? 우크라이나 빼고 미국하고 러시아 지네들끼리만 막 고위급 회담을 하고 있는 거예요. 중동에서. 그러니까 젤렌스키가 아니 왜 우리를 빼놨냐? 아, 나 불만 많다. 막 이런 식의 보도가 좀 나오고 있다 보니 약간의 변동성은 있을 것이다. 변동성. 그런데 아무리 변동성이 있다라고 하더라도 올라가려면 올라갑니다. 응? 올라가요. 재건 관련주 제가 지금 매일같이 노래를 부르고 있습니다. 놓치지 마시라고 말씀드려요. 오늘 재건 관련주들도 한번 볼게요. 자, 첫 번째.
뭐였냐면 재건 관련주를 보는 거예요. 디와이디 볼게요. 디와이디. 지금 얘요, 여러분 놓치시면 안 된다라고 말씀드리죠. 얘는 화장품 관련주인데 삼부토건의 최대 주주잖아요. 얘 여기서 끝나겠냐고요. 지금 엄청나게 흔드는 거 안 보이세요? 제가 볼 때는 엄청 흔들고 있는데 올려놓고 빼고 올려놓고 물량 받고. 이날 왜 이렇게 뺐을까요? 이날? 어? 마이너스 이날 15%까지 빠졌었어요. 맞죠? 15%. 그죠? 흔드는 거예요. 물량들 받아내려고. 얘는 두말할 거 없습니다. 응? 얘는요, 여러분 라인 딱 잡잖아요. 그냥 라인이 잡혀요. 요 자리에요, 요 자리. 여기 딱 여기에요. 여기만 얘가 지켜주잖아요. 그러면 그냥 상승 나옵니다. 길게 말씀 안 드릴게요. 디와이디. 이런 거 놓치지 마시라고요. 어? 그냥 보이잖아요. 단기 대응짜리가 딱 그냥 보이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뭐 한 주가 됐던 소액이 됐던 한번 대응해 보실 수가 있는 거예요. 디와이디. 꼭 여러분들 체크해 놓고 보시고요. 분명히 재건 이슈 나오잖아요. 예, 디와이디는요 바로 동전주 탈출합니다. 바로. 단기적으로 급등 금방 나올 거예요. 이슈만 한번 땅 터지면. 오케이. 자, DYD였습니다. 자, 정리할게요. 자, 여러분 좋아요하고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안 그러면 이제 종목 안 갖고 올 겁니다. <laughs> 자, 우리가 해갖고 이 재건주 반드시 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우리 오늘 소룩스하고요. 그죠? 시노펙스. 그리고 뭐예요? 우리 디와이디 봤는데 어제 여러분, 자, 요거 올라갔죠? 요거 오프라인 스터디 요거 올라갔어요. 어제 신청하신 분들도 계시는데 인원 너무 많으면 강당 구하기가 좀 힘들어요. 대관하기가 좀 힘들기 때문에 혹여라도 오셔가지고 공부는 하고 싶은데 나는 지방이라서 가기가 좀 어려워요. 온라인으로 진행합니다. 온라인으로도 가능하니까 온라인 영상 보시면서 참여하실 수 있으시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오셔서 꼭 배워가시기를 바래요. 정말 평생 써먹는 매매법 한 가지 알려드립니다. 기분 좋으면 두 개 알려드려요. 오셨던 분들 단 한 분도 실망하지 않았던 강의였고요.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에 이어져 왔었던 거고, 예전에 경제방송 출연할 때 당시에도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셨던 매매 패턴들이에요. 그거 알려드릴 거고, 또 참가비가 조금 있긴 하잖아요. 그래서 그 참가비 버시라고 보너스 종목 목표 수익률 30%짜리 하나 드릴 테니까 그거 딱 사놓으시면은 참가비는 그걸로 뽑아 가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3월 8일이니까요. 관심 있는 분들 선착순입니다. 인원 너무 많으면 커트할 거예요. 딱 한 3시간 정도 알짜배기로 여러분들과 함께 공부할 거니까 여러분들 혹여라도 함께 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바로 신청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취소는 3월 1일 오전 9시까지입니다. 그때까지만 취소 가능하니까 여러분들 관심 있으신 분들 많이 참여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여러분 오늘 점심 식사 맛있게 하시고요. 저는 오후장에 여러분들과 함께 다시 텔레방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잠시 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주식은 학습과 타이밍이다. 대장 차트 매니저였습니다.